존스타플레이!
아, 이거 풍선 너무 귀여워. 아, 근데 이거 일단은 보이시죠? 이제 저희 집이 이렇게 엉망입니다, 지금. 근처에 두기. 제가 또 망사 스타킹 사왔거든요. 근처에 두기. 일단 근처에 둘게. 아까 이거 써보고 싶었는데, 왕관. 나중에 써볼게요. 아, 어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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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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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다 저리 사라져. 아, 일단 무 팔게요. 자꾸 개미 꼬여가지고. 투핑과 카라플님, 안녕하세요. 투핑이세요? 저는 쓰리핑인데. 오, 얘 장사 잘한다. 안 그래도 좀 증축하려고 그랬는데. 아, 오케이요. 우리야, 나 집을 좀 넓히고 싶어. 야, 진짜 비싸. 19만 8천 배? 뭐야, 두 배 뻥튀기네. 아까 저 처음에는 99,000원인가? 그렇죠. 아, 예, 그렇구나. 잠깐만, 지붕 색깔? 나 파란색 집 해볼래, 이번에. 어차피 증축하는 김에 놀러 갔다 와야지. 제가 방금 증축을 했잖아요. 19만 8천 원이었나? 그거를 아니면 한 방에 갚아버릴까? 아니면 제가 진짜 벌어서 갚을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오, 깔끔해. 아, 계신다, 계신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네, 또 웰컴 착장으로 관광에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 착장을 준비해 주셨어요. 입어볼게요. 아, 귀엽다. 진짜 귀엽다. 어머, 귀여워. 우와, 너무 귀여운데요? 짜잔. 우와, 뭐야? 저를 위해 준비해 주신 건가요? 저 목 빠지게, 네. <laughs> 얼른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아, 저 주시는 거예요? 아, 진짜요? 아, 어머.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오, 여기 되게 한적하다. 맞아요. 그런 사람 말을 마음에 담아두지 마세요.
캠핑장! 아, 여기 캠핑장! 좋다. 캠프파이어. 오, 아, 여기 세영님 집 텐트예요? 정감 있는데요? 저랑 똑같아요. 맞아요, 맞아. 그런 사람한테 상처받는 마음이 아까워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그런 사람일수록 실제로는 되게 별 볼 일 없는 사람인 거 아시죠? 아, 여기 온천! 너무 좋은데? 아, 여기 들어갈 수 있으면 더 좋을 텐데. 오호. 오, 여기 샛길이 있네? 오호. 와! 여기 무 썩었어요. <laughs> 저랑 같은 현상에. 오, 와! 어떡해. 제가 너무 뛰어다녀서. 잠깐. 여러분. 또 제가 해놨으니 또 물을. 어디요? 어디 커피가? 오, 여기 커피가 마련돼 있네. 커피! 손이 짧아서 커피에 닿지 않는 슬픔. 어머, 너무 예쁘다, 나. 아, 여기는 이렇게 딱 테마별로. 죄송합니다. 재채기가 나. 꽃밭에 있어서 그런지 재채기가 나오네요. 우와, 여기는 캐슬이 있는데요? 오, 아, 진짜로요? 나 집이 캐슬인 건 또 처음 봐. 오, 집주인님 빨리. 영주석, 아, 뭐야. 나는 고작 집 한 칸으로 백작령에 인척했는데 여기 진정한 캐슬이잖아. 우와, 그리스 같아. 오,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쁘다. 여기서 사진 한 장 찍을까요, 우리? 약간 이렇게 해서. 너무 예쁘다. 사진 제목은 집안은 지목미. 어떤 집, 오! 본인이 밖에랑 다르게 <laughs> 바퀴벌레가 있는데요? <laughs> 예! 본인 집에서 나가라! 이 바퀴벌레야. 오, 아, 애완 바뀌었어요? 어떡해요? 제가 죽였어요. <laughs> 네 개. <laughs> 제 생각에는 저기 가면은 또 한 마리 있지 않아요? 아, 이게 애완바퀴를 위한 밥이었구나. 오, 여기 있어요, 애완바퀴. 안녕? 너가 애완바퀴라는 이야기를 방금 전에 들었단다. 이 약간 리얼리즘이 있네. 애완돌? 아, 신우방이에요? 신우방? 오. 저는 강아지 키우고 싶은데 매일 산책 나가고 할 자신이 없어요. 어머, 미안하다. 뭐, 애완바퀴 원래 또 한 마리 죽였어. <laughs> 아, 여기는 약간, 아, 시누이랑 같이 살아서 그런지, 그, 여긴 약간 급식소처럼, 이렇게, 시누이에게 이제 급식소처럼 이렇게 하나씩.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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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퀴벌레. 우와, 어, 미안해, 바퀴야. 우와, 여기는 되게 장난감 방이네. 아, 푸들. 아, 남편 방이에요? 여기? 여기 남편 방, 약간 남편이 되게 아기자기하네. <laughs> 남편은 주로 조갯잎 화장대를 이용하는군요. <laughs> 남편의 취향 따윈. 여기가 오히려 약간 남편의 방일 것 같아요. 남친이. 아, 얘네가 먼저 공격했어요. 오, 골프! 챙고 음악방 마림바가 있네. 오호. 히히. 와, 여기는 되게 뭔가 고즈넉하다. 오, 여기 마음에 들어. 아, 여기 주민생활터. 여기 주민복지가 좋네. 이거 좋다. 지금 좋다. 이대로 사진 찍을까요? 오, 딱 좋아. 너무 좋은데? 잠깐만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잠깐만. 뭐야, 이 곰돌이. 아하, 오케이, 오케이. 진짜 찐강아지 있는데? 좋아요. <laughs> 아, 여기 상점 가고 싶어요. 귀엽다. 오, 메이드복도 있어요. 이런 건 사야지. 일단 이거를 구입해 가겠어요. 원래 옷으로. 주머니가 가득 차서 살 수 없대요. 망했다.
아, 다음에 저 초대해 주실 거죠? 다음에 와서 사야겠어요. 에이, 못 샀어.